저는 배우 이원종이고요. 예, 연극, 영화, 드라마를 하고 있습니다. 그날 제 기억에 약간 눈과 진눈깨비 비슷한 이런 것들이 왔었어요, 낮에. 근데 촬영을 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제가 TVN에서 Welcome to 블루촌이라는, 그때가 이제 거의 1년이 된 교양 예능? 뭐 어쨌든 제가 농사를 짓고 이러는 것을 소박하게 담아내는 프로가 있었는데, 그 프로그램을 마치고 날씨를 막 투덜투덜 했던 기억이 좀 나고, 그리고 이제 늘 하던 대로 그 PD랑 같이 상암동 일대에 간단한 소주집이나 맥주집 이런 데서 술을 한 잔을 하고, 그리고 평소에는 한 들어가면은 10시, 11시 뭐 보통 이렇게 되는데 좀 일찍 갔던 것 같아요. 한 9시에서 9시 반 사이에 집에 도착했고, 그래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어요. 유튜브를 뭐 이것저것 보다가 제가 가끔씩 보는 그 이동형 작가의 EJ라는 것들을 뭐 몇 개 이렇게 챙겨서 좀 볼까 해서 이제 그거 좀 보다가 생방을 한다고 이게 떠 있었어요. 그래서 그걸 뭐 해서 클릭을 해서 봤더니 내란이, 계엄이 터졌다. 계엄을 선포했다. 얘들 뭐 무슨 코미디를 하나? 그래서 CNN도 찾아보고요. BBC도 한번 찾아보고, 근데 속보로 전하고 있었어요. 이게 사실인 거야. 등골이 오싹했던 것 같아요. 그날. 그리고 나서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이동형이가 하는 유튜브를 <laughs> 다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봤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걸 생중계를 한다. 그걸 보시라고 참고를 하라고. 그래서 그걸 틀어봤죠. 표정이나 이런 것이 굉장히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기억이 나고, 그래서 국회로 와달라. 국민이 살려줘야 된다. 우리 힘으로는 역부족이다. 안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나서 이제 집사람한테 국회로 오라는데 첫 마디가 너는 그 사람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사람이야 네가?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당신 거기 가서 뭘 할, 개인의 힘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그리고 가족을 지키려고 생각을 해야지. 이게 전쟁도 아니고 천천히, 지금부터 천천히 생각을 해야 된다. 그때 큰 딸내미가 안 들어왔었어요. 집에. 아직 귀가 전이어서 연락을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직장을 다니니까 막내 딸내미한테 언니를 빨리 일단은 톡을 하든 뭘 하든 전화를 해서 빨리 집에 귀가하라고 해라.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이제 무법천지가 되면은 가장 물리적으로 약한 사람이 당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딸을 귀가시키는 것을 목표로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 딸내미가 들어왔고, 그래서 이제 딸내미들한테 계엄이 뭔지 뭐 이런저런 얘기 보강 설명하고, 그러면은 이제 국회가 해체되고 이제는 다시는 우리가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뽑지 못하는 세월이 올지도 모르겠다. 그런 거에 대해서 한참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안 믿더라고. 잘 안 믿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말은 아빠의 말이니까 뭐 일단 받아들여도 그걸 사실대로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자라고 하고 아빠도 좀 자야 되겠다. 그리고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됐나 어떻게 되나 하다가 1시인가 집사람 이걸 보니까 이제 자는지 안 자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제 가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돈이랑 파카를 좀 두껍게 입고 그렇게 하고 여의도로 출발했죠. 술 기운이 남아있을 것 같아서 택시를 운전을 못 하겠고 택시를 타고 가야 되겠다. 그래서 카카오를 부를까 하다가 아, 지금부터는 어떤 기록도 남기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있어서 이제 빈차를 기다렸죠. 빈차를 기다려서 빈차를 타고 마포대교를 넘어서 그게 도착한 게 제가 집에서 한 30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시쯤에 여의도에 들어간 것 같아요. 2시. 이 KBS 본관 있는 이쪽이 익숙하니까 KBS 본관 정문 앞에 내려가지고 가장 안전한 데가 그래도 <laughs> 방송국 정문 앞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기서 내려서, 예, 그죠? 여기 KBS죠. 요 정문 앞에 오늘 들어온 정문 앞에서 내려가지고 거기서부터 걸어가봤죠. 근데 사람 없었어요. 그 시간에 KBS 정문 앞에는. 그래서 이제 켄싱턴 호텔 있는 그 방향으로 이렇게 쭉 갔어요. 이제 이쪽에 지인들이 좀 있는데 전화를 해보니까 아무도 안 받아요. 뭐 좀 평소에 알고 지내던 보좌관이나 등등 아무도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부끄러움인데 솔직히 굉장히 겁났거든요. 국회 앞으로 못 가겠더라고요. 군인을 동원했다는 것은 그냥 무력으로 그냥 다 없애버려도 되는 거 아닌가? 어차피 그러려고 계엄을 선포를 한 거니까 그러면은 다 죽겠구나. 일단 여의도에 있는 사람부터 죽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솔직히 제가 충청도인데 충청도 말로 좀 뒤물렀죠. 뒤물른다는 게 앞으로 나서지 못하고 여의도 국회의사당 가까이 못 가겠더라고요. 한 200~300m를 계속 유지하고 주변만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거의 1시간 이상을. 그게 개인적으로 이제 꽤 오랫동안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던 개인적인 부끄러움의 연속입니다. 그날 2시서부터 다시 집에 들어온 것이 한 5시쯤이었던 것 같은데 그 사이에 한 두세 시간 정도 여의도에 있었던 이원종을 바라보는 나는 대단히 부끄러웠어요. 스스로한테. 이게 왜 안 될까? 못 갈까? 그 이후에 남들한테 얘기도 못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12월 3일에 대한 얘기를 입을 닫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 나라를 잃었을 때 독립운동을 직접 해서 막 만주나 이런 데서 총을 잡고 이렇게 했던 분들이 그 여의도에 모이신 그날 국회 앞에 정문 앞에 아니면 울타리에서 이렇게 밀어주신 이런 분들이 그런 성정을 가지신 분들이 독립운동에 가담하는 거예요. 나한테 총부리가 왔을 때 과연 내가 스스로의 양심을 지켜낼 수 있을까? 라는 거에 대해서 크게 자신감이 없었어요. 그날 여의도에서 배회한 시간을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은 결코 긍정적인 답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라는 시가 있어요. 시집 이름도 살아남은 자의 슬픔이에요. 제 책꽂이 맨 첫 장에 꽂혀 있는데 그날도 요즘 최근에도 가장 많이 본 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을까? 살아남아서 슬프고 창피하고 면목이 안 서는 삶을 계속 살아야 되는 거 아닐까? 아마 계엄이 성공했으면 아마 살아남은 자의 슬픔을 겪으면서 나머지 평생을 비굴하게 살아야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했죠. 그러니까 나머지 삶을 좀 잘 살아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죠. 그런 거라도 해야 좀 아이를 낳은 아빠로서 좀 덜 창피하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 잠깐 멈출까요? 미안합니다. 어차피 털어버리지는 못해요, 그걸. 그러니까 근데 남겨는 놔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시간이 갈수록 내 편의대로 내 기억이 조작되는 것 같아요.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고 나 스스로를 여러 번 되뇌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여기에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 아니야? 막 이렇게 막 포장하고, 이게 이런 생각들이 점점 <laughs> 시간이 갈수록 나를 잠식할 거야. 그래서 1년쯤 후에는 내가 아마 적극 가담자로 그 국회 앞에서 막 이렇게 했던, 누구 엉덩이를 밀어주고 이렇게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 제가 변색이 될 수도 있어요. 스스로한테.
위험성을 느꼈어요. 그래서 오케이를 하고 이 자리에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기 위해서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걸 어쨌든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고 만회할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만회하면서 살겠다. <laughs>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그 합리적인 생각으로 도저히 꿰맞춰지지 않는 6개월 동안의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좀 잘 좀 처리해 주셨으면 좋겠다. 새로 뽑히신 분이 그런 생각이 들고 주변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그렇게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하여튼 마음속으로 평생 그날 국회에 오셨던 많은 그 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면서 살아야 되겠다.